이방커는 아름다운 젊은 모델이자 인스타그램 스타이자 소셜미디어 유명인입니다. 그녀는 이천 년 사월 십오일 러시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별자리는 양자리이고 러시아 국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아름답고 세련된 외모, 매력적인 미소, 대담한 곡선미로 유명합니다. 그녀는 모든 소셜미디어 사이트에서 팬들을 위해 매콤하고 핫한 콘텐츠를 만드는 것을 즐깁니다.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또한 그녀는 구독자만 액세스할 수 있는 프리미엄 십팔 플러스 콘텐츠, 비디오 및 사진을 업로드할 수 있는 엠와이엔, 팬즈리 및 온리팬즈 웹사이트의 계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